리딩지저스 오십 일 사무엘상 육에서 십 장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육 장 개선장군처럼 다시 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언약궤가 블레셋에 머무는 동안 블레셋은 그야말로 초토화되었고 이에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께 굴복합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다시 언약궤를 이스라엘에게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이들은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에 보내는 일에 정성을 다했고 정말 그간 블레셋에 있었던 일들이 단순히 우연인가 아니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신 일인가를 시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정확하게 벧세메스로 언약궤를 이끌어 가시면서 블레셋에게 행하신 일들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과거 애굽을 쑥대밭으로 만드셨던 용사이신 하나님은 이번에도 블레셋을 이기시고 개선장군처럼 당당하게 다시 이스라엘로 오셨습니다. 칠 장 사사 사무엘 하나님을 섬기라입니다. 말씀대로 엘리의 집안이 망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무엘이 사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쳤고 곧 닥쳐온 블레셋의 침공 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들을 지키시는지 백성들과 함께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동안 블레셋에게 빼앗긴 땅들도 회복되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팔 장 왕을 요구하는 어리석은 이스라엘입니다. 평화가 길어지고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무엘과 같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민족들처럼 강력한 왕이 자신들을 다스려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요구에 하나님께서는 인간 왕이 가지고 올 문제에 대해 말씀하셨으나 백성들은 계속해서 인간 왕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어리석은 요구를 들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구 장 어리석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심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사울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암나귀를 찾던 도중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기 위해 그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십 장 왕으로 세워진 사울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사무엘은 이 상황이 얼떨떨한 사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몇 가지 징조를 알려주었고 사무엘의 말대로 모든 징조는 이루어졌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을 모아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고 밝혔고 백성들은 이에 기뻐했으나 아직 몇몇 사람들은 사울에 대해 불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하지만 정작 진리를 따르지 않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또한 겸손하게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왕 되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우리가 온전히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알 수 있도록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